네, 안녕하세요. 강산입니다. 여기는 전남 해남군 화원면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토지고요. 면적은 이천칠 제곱 육백칠 평입니다. 전이고 계획관리지역인데 여기가 이제 전남에서는 개발 호재가 가장 많은 해남 토지예요. 해남은 이제 솔라시도라고 예전에 제이 프로젝트 그, 그 준비기간 상당히 길었는데 지금 본격적으로 개발의 청신호가 연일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여기 근처에 인근에 보면은 솔라시도에 있는 그 개발 호재 오천 가구 규모의 리조트형 주거단지도 조성하고 있고, 그리고 당국에서는 솔라시도 주택 구입했을 시 일 가구 이 주택 양도세를 면제해주고 합니다. 그리고 해남군은 또 기회발전특구라고 지정되어서 해남군 산이면에 이십만 평 규모의 데이터센터를 조성하고 있고, 국내 첫 신재생에너지 기반으로 이천이십삼 년까지 민자 십조 원 투자를 하고 고용 효과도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화원면 화원조선농공단지 내에 육만 평 규모의 해상풍력 기자재 생산단지 조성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이 땅이 바로 그 이 근처에 있어요. 솔라시도 거기도 되고, 그 다음에 화원면에 있는 풍력발전 기자재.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대단위로 이제 개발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이 일대가 아, 관광 리조트, 남해안 관광벨트 축으로 만들기 위해서 크루즈 관광 기반을 조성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근처에는 해남 화원과 신안 앞에 있는 해저터널이 조성되고 있고 지금도 공사 중입니다. 지금 소개할 물건은 바로 앞에 있는 토지고요. 서로 너무 길었는데 여기는 예전에 어, 투자로 사놓으신 곳인데 지금 이제 투자가 아, 개발이 이어지고 있는 곳입니다. 지금부터 이제 좀 지나면은 개발 호재들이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상당히 좀, 어, 강, 어, 다른 데보다는 투자하시기 좋은 그런 곳이라 볼 수 있습니다. 마을 뒤편이고 마을 뒤편 좀 떨어져 있고 한적한 곳이에요. 바다를 바라보는 곳이고 주변엔 솔라시도도 있고, 그리고 어, 화원 농, 어, 조선농공단지도 있고 그런 곳입니다. 전략적인 위치라고 보시고 꾸준히 관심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강산이었습니다.